자연수 n에 대해서 점 PN이 다음과 같이 움직입니다. 먼저 가부터 보시면 가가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A, B이면 얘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면 이렇게 내리고 내리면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가 되어서 AB면 BA니까 돌리면 마이너스 B, A가 되는 겁니다. 지금 P1이 2분의 루트 3에 2분의 1이 제1사분면이니까 가에 의해서 P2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2분의 루트 3, 얘는 제2니까 나에 의해서 X축 대칭을 시키니까 P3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얘는 제3이니까 다 조건에 의해서 Y축 대칭을 시키니까 P4에 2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얘는 제4사분면이니까 얘는 나 조건에 의해서 X축 대칭 P5가 2분의 1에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얘랑 얘를 비교하면 서로 바뀌었으니까 P9로 가면 다시 바뀌는 거죠. 2분의 루트 3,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P1하고 P9가 같아지니까 주기는 8입니다. 그러면 2007을 8로 나누면 8, 2, 16, 4, 0. 그 다음에 8, 5, 41이니까 P7입니다. P7이 P2007이 P7이죠. 그래서 P5를 다시 제1이니까 P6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에 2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제2니까 나 조건에 의해서 X축 대칭을 시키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이 P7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얘가 됩니다.